빨리 바꾸고.
됐다 씨.
오케이, 어그로 풀렸어. 지금 뛰어야 돼.
저 오래 못 뛰어요.
저 나 버리고 가. 나 스태미나 없어. 나 버리고 가. 나 버리고 가. 나 어그로 끌 테니까 나 그냥 버리고 가.
아마 저도 죽을 것 같거든요, 곧. 근데 뒤에서도 뒤에 있는 건 잡았으니까. 아, 나 또 피난다.
누가 날 쐈어. 아, 눕던 새끼야, 씨.
아니, 겹쳐 있었어요, 좀비랑. 좀비 안 탔으면 님 죽었음.
아, 씨.
얘 뒤에서 견적 공격하고 있어요.
그거 크레마야, 그쪽으로. 일로와. 빠져. 어느 정도 정리돼서 지금 돌파해야 돼.
이거 나 무시하고 갈길 준비. 나 됐. 저 죽었어요.
나와, 나와, 나와. 잡아줘.
아, 씨발, 탄! 저, 저, 재장전해야 돼.
중요한 총 잡고 막아.
오케이.
나 할 일 있어.
아, 당장 빨리 끊어. 실수에 당장할 거야.
힐부터 감지.
네, 열부터
이십 초.
뒤에서도 온다.
혼자 막아야 돼. 아니면 어디 올라가 있던가.
아니, 여기서 그냥 버틸게, 올라와서. 민규야, 나 살고 싶어.
아, 퀘스트 깼다, 씨.
아, 씨발, 중재.
아, 깼다.
아, 진짜 오줌 지른데, 진짜, 씨.
깼다.